Hello everyone, Senator Yonah Martin. 안녕하세요. 연아마틴 상원의원입니다. 올해 우리는 캐나다의 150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. 캐나다 연방에서부터 오늘날 강력한 G7 국가가 되기까지 우리는 먼 길을 걸어왔습니다. 또한 다문화 국가로서 한국계 캐나다인들의 이야기를 공유하고 기록하면서 사회를 하나로 연결하기 위한 KCS 150 Korean Canadian Stories 한카 이야기 150주년 프로젝트를 시작하였습니다. 이민자분들, 참전 용사분들, 선교사분들 및 다양한 시민들의 이야기를 공유하고 기록하는 것이야말로 더 나은 다문화 캐나다를 만드는 것이라 생각합니다. Our story has just begun. Happy Canada Day, everyone.